본격적으로 이제 기다리고 기다리셨던 시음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
네.
자.
맛있다.
어, 진짜요?
맛있네.
만약 이 맛을 말로 말고 춤으로 좀 표현 부탁드려주세요.
오, 민지님.
네.
오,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오. 오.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이고.
뾰로로.
누가 불렀어요?
<laughs> 아니 뭐예요 리액션이.
저희가 그냥 찾아왔어요.
오, 오렌지, 오렌지, 오렌지.
오렌지, 오렌지, 오렌지.
오늘 마지막 회잖아요, 저희. 제일 중요한 날이란 말이에요, 저희가.
왜 저희가예요? 제가 중요한, 제, 저한테 중요한 거예요.
아, 저희 한 배, 저희 세트죠, 이제.
저희 한 배를 탔죠, 이제.
아,
저희 약간 그 코요태 느낌으로 가야죠, 이제. 예능계를 우리가 휩쓸읍시다.
아, 어,
잘할게요.
어,
어어어어어.
어.
어, 어.
오늘 손님이 여덟 분 정도 오시거든요.
오, 여덟 분.
어.
그러니까 빨리 우리 요리를 해야 합니다.
예, 셰프.
<laughs>
에이, 둥글레 세트네.
빨리 파스타는 네?
예? 예?
<laughs>
뭐 이거?
이렇게 인사하면 돼?
아니, 우리 아, 안녕하십니까.
메이크썸비어.
아.
안녕하십니까. 메이크썸비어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맥선비 오신 걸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환영합니다.
아이고,
안녕하세요.
어.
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laughs> 안녕하세요.
오.
저는 댄서 허니제이입니다. 네.
아, 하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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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니.
<laughs> 예.
저, 저희 누나요, 저희 누나.
<laughs>
제 스승입니다.
아, 이게 또 영상으로 저는 이제 계속 보여드리기만 하다가 이게 또 직접 만나게 되니까 아, 되게 떨리기도 하고, 근데 원래 저 하던 대로 편하게 할게요, 이렇게.
네.
<laughs> 먼저 이 자리를 위해서 또 전문가분들이 또 와주셨어요. 그래서 이화 때 모셨던 엠비씨 조승원 기자님.
와.
<laughs> 그리고 이 세 분은 맥주 소믈리에 선생님 분들이거든요.
야. 와.
박수 한번.
진짜 전문.
와. 귀한 걸음 해주셨어요.
귀한 거라.
너무 멋있어요. 맥주 소믈리에.
네.
아, 주량은
그리고 주량은 글쎄요, 어, 뭐 이렇게 딱히 재보진 않아서
잘 드시겠죠?
맥주로 따지면 몇 잔 정도?
최소 다섯 잔 이상은 마시고요. 맥주 라인업 중에서 뭐 팔 도, 구 도, 십 도 넘어가는 그런 고도수 맥주들도 있어서 그런 맥주들은 이제 뭐 보통 한 잔만 마셔도 충분히 취기가 오릅니다.
어, 잘 드시는 건 아닌 건가요?
<laughs>
아, 그러니까 내가 생각한 것보다는 조금 약하신 것 같은데.
어, 겸손하게 말씀드렸습니다.
아. 조 기자님은 저번에 저 뵀잖아요.
네.
어떤 기대를 가지고 오늘 오셨는지 저 굉장히
와.
아니 근데 뭐 허니제이가 만들었는데 설마 맛없겠어?
궁금합니다. 아, 뭐야?
아!
<laughs> <laughs> 어, 감사합니다.
아이, 믿고 오늘 먹어보겠습니다.
<laughs> 다음은 이제 이분들이 굉장한 경쟁률을 뚫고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하셨거든요. 일사에프 채널의 찐 구독자분들입니다. 예, 박수 한번.
와!
어, 저는 경남 창원에서 올라왔습니다.
우와.
김치찌개 전문점을 운영하고 있고 <laughs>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아, 너무 너무 귀엽다.
와.
아니 근데
그러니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어, 스물여섯 살 대학생 김민지입니다.
근데 뭔가 지금 약간 비주얼이 댄서의 느낌이 좀 나시거든요?
저는 홀리뱅 댄서분이 한 분 오신 줄 알았어요. 아 정말 포스가 있으셔가지고 스타일이랑.
<laughs> 아, 약간 그런 느낌이 있어요.
이렇게 보면 어?
어.
막 약간 어?
<laughs> 어, 뮬? 어.
어? 이렇게 어? 이렇게.
제가 허니제이 언니를 너무 좋아해서 이제 춤을 배우기 시작했는데요. 이제 오에프디라고 모니카 쌤이 운영하시는 댄스 스튜디오가 있는데요.
아.
거기서 이제 몇 번 수강을 하고 있고 앞으로도 쭉 할 겁니다.
와.
아.
네, 안녕하세요. 스물여섯 살 일반인 회사원 일사에프 찐 구독자 장원석이라고 합니다.
와.
저 크로스오버 팝페라 그룹 라온이엘로 활동하고 있는 강지원이라고 합니다.
오.
반갑습니다.
와.
사실은 진짜 또 실제 또 가수님이시잖아.
아니 그래도 목소리가 되게 좋으시다.
아유, 지금 이 순간.
저희가 시음을 시작하기 전에 저희 맥주를 좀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이게 기획에서 출시까지 정말 엄청난 고민을 좀 많이 했어요, 진짜로.
그쵸, 그쵸.
수정에 수정을 또 거듭을 하고 여러분께 이제 그 결과물을 오늘 정식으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와! 제가 또 저희가 먼저 와가지고 음식도 직접 만들었는데 같이 좀 드시면서 편하게 드셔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와.
맛있게 드세요.
편하게 드시면서. 아, 드셔도 돼요.
아, 드셔도 돼요. 편하게 드세요, 편하게. 음식도 같이.
오, 오, 포스가 장난 아니신데.
자.
맛있다.
진짜 너무 맛있어요.
맛있네.
어, 진짜요?
진짜 맛있어요.
우리 민지님은 만약 이 맛을 말로 말고 춤으로 조금 부탁드릴 수 있을까요?
오, 민지님.
네. 허니제이 언니가 만드신 맥주니까 몸매를 쳐보겠습니다.
예. 예.
오.
아니 근데 언니 같이 해주실 거예요?
이 느낌 딱.
오. 와! 야, 이거 진짜 역사적인 순간이다. 오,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오.
오!
어, 눈빛 좋아. 민지님 눈빛 좋아. 오!
우와!
야.
와.
야.
와!
아 진짜 너무 영광이에요 진짜.
아우, 아니.
어땠어요? 같이 쌤이랑 이렇게 콜라보.
쌤의 머릿결, 쌤의 그 온도, 습도, 진짜 아, 모든 게 완벽했습니다. 마치 맥주처럼요.
어?
강민지.
아, 예.
아.
그럼 춤이 있었으니까 노래를 또 빨리빨리 해볼 수
아,
와.
없죠.
지원 씨 드셨어요, 지금?
예, 처음에 들은 것처럼 쓴맛이 거의 없고 그러고 이제 과일 향이 나다 보니까 또 제가 사실 어떤 음식을 먹거나 뭐 맛있는 걸 먹을 때 제가 뭐 제 자신한테 내리는 약간 어, 이 음식은 맛있다 할 때 마냥 먹을 수 있겠다라는 말을 쓰거든요.
일단 어떠셨어요, 맛은? 어.
오, 마냥.
마냥. 와, 마냥이란.
이거 진짜 좋은 표현이다.
에이트는 마냥이다. 어, 마냥.
마냥에.
조금 이렇게 노래로 조금 이 맛을 좀 표현.
그럼
뭐 술 관련 뭐 제가 뭐 취중진담 이런 노래 해도
어.
아, 너무 좋죠.
너무 좋다.
혹시 뭐 지금 좋아, 뭐 커플이신가요? 아니면 좋아하시는 분이 계신가요?
아니요, 그냥 상상하겠습니다.
아, 그럼 아니면 혹시 민지 씨는 남자친구가 있으신가요, 현재?
연기로.
어, 어. 그러면 여기에 Make some signal이라고 과연 그녀의 선택.
이젠 고백할게. 처음부터 너를 사랑해왔다고. 이렇게 널 사랑해.
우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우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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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떠, 어떠셨어요 지금 노래를 이렇게?
어, 지금 약간 어, 실버타운까지 생각했어요.
어! 이쪽은 필기고사가 진행 중입니다. 팬의 소리가 너무 많이 나서 일단 세 분은 정리하시고요. 기자님이 드시자마자 어 너무 좋은데?
저요?
어 이거야! 이 말을 계속 하셔가지고.
진짜 잘 만드셨네. 그러니까. 아니 왜냐면 맛있어요. 샤인머스켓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거 무조건 사셔야 될 것 같고, 샤인머스켓 향이 너무나 지배적인데 쓴맛은 마지막에 좀 살짝 남는 그런 느낌으로.
어. 음. 어 그러면 다 있는 거네요. 단맛도 있고 쓴맛도 있고.
그러니까 처음에는 약간 과일 같은 느낌으로 빡 승부를 하다가 그래서 마지막에는 그래도 나 맥주야. 약간 존재 증명하고 떠나는 약간 그런 느낌?
어. 어.
오, 조강국님.
네.
어, 어떠셨는지.
컬러를 먼저 봤는데요.
네.
패키지의 색깔과 컬러와 정확하게 일치하는 황금빛이고요.
오.
음.
네.
어.
그다음에 이제 향 맡았는데 상큼한 향이 먼저 다가오고요. 그다음에 이제 마시면 쓴맛, 비터감 말씀하셨는데 불쾌할 정도로 많이 남지는 않고 맥주 끝에 비터가 어느 정도 있어야 음식과 또 굉장히 잘 어울리거든요.
음.
만약에 음식 없이도 괜찮고 음식과도 궁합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오. 어, 그러면 또 우리 이지님은 혹시?
어, 너무 단 맥주면 한두 모금 먹으면 질릴 수 있는데 이 화함과 약간 뒤에 쓴맛이 조화롭게 섞이면서 어, 뭐 여름날 땀 흘린 후에 한잔 하기도 너무 좋은 맥주인 것
네.
오.
같아요.
아.
별 다섯 개 중에 점수 매기신다면?
오, 나옵니다. 자, 전문가님이거든요, 사실.
네.
사 점 오 점.
어.
사 점은 되게 높은 건데.
혹시 영 점 오가 있다면 왜 이유가 무엇인지 궁금합니다.
약간 신맛이 조금 더 있는 걸 좋아해가지고, 예, 그건
어.
뭐 개인 취향이니까.
개인 취향입니다. 개인 취향.
예.
음.
보미, 보미님도.
보미님은?
너무 소중해서 이렇게 <laughs> 안고 딱 열었는데요. 근데 따는 순간 제 코로 진짜 처음부터 끝까지 포도 샤인머스켓 향이 확 올라오더라고요.
네.
그리고 또 먹다 보면 아까 향은 굉장히 달콤한데 딱 마시고 나서 뒤에 쓴맛이 남아요.
네.
근데 요런 게 저는 되게 음식이랑 즐기면서 먹기 너무 좋은 시- 술이다.
음.
그런 맥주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약간 개인적으로는 허니제이 씨 생일이 팔월 말이라면서요.
네, 이십육 일.
네.
딱 요 시기인 것 같아.
오.
늦여름.
이야.
그러니까 장마다 지나고 폭염 지나고 나서 여름밤에 정말 산들바람이 불어올 때 그때 딱 이 산책하고 나서 한 잔 딱 먹고 하면
아.
어.
아우 기가 막힐 것 같아요. 딱 지금 이 시간.
이야.
아니 저는 그 김치찌개 간 볼 때도 첫 입이 진짜 중요하거든요. 그날에.
음.
그래서 첫 입을 먹으면 마음에 들면은 좀 잘 나가는 날이고, 그런데 방금 딱 첫 입이 딱 그런 느낌이었어요.
오. 오.
그래서 완판하실 것 같아요.
야! 완판하는 맛!
저는 이제 뭐 맥주에 대한 전문가는 아니지만 너무 좋아해서 그냥 일반 시음자로서 느낀 점이 향이 너무 강하고 맛이 달달하면은 먹었을 때 청량감이나 탄산감이 있는 거를 제가 시중에서 그렇게 많이 먹어보진 못했는데 뭔가 아까 전문가분들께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탄산감도 충분하고 그렇다고 향이 약한 게 아니어가지고 저는 이제 에일파와 라거파를 다 동시에 사로잡을 수 있는 그런 맥주라고 생각합니다.
음.
네.
와. 아니, 기자님께서도 이 평을 듣고 와 이러시는데요?
전문가셨.
저는 좀 과수원이라는 말을 좀 하고 싶습니다. 이제 또 말씀해 주셨다시피 과일 향이 강한데 이게 또 너무 달거나 그렇게 부담스럽게는 안 느껴지고
야.
예.
기분 좋은 과수원이라고 표현하고 싶습니다.
우와.
아, 근데 원수님 약간 세계적으로 좀 맛있는 맥주 많잖아요.
음.
약간 좀 비슷한 맥주의 스타일이 있나요? 다른?
제가 보기에는 이제 wheat beer인데 벨기에식 밀맥주, 그다음에 독일식 밀맥주 크게 요렇게 나누거든요. 근데 양쪽 어디에도 속하지 않고 한국에서 만들어진 한국식 밀맥주라고 정의를 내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와.
밀 함유량을 아예 표기를 해놓으셨어요. 사 점 칠 퍼센트면 이 정도면 밀맥주 굉장히 많이 넣은 편이거든요.
음. 어.
음.
근데 밀이 이렇게 많이 들어가면 목 넘김이 굉장히 부드러워지고요.
음.
그리고 이제 제가 뭐 지금 전문가로 와서 무조건 마냥 좋은 말씀을 드릴 수는 없고 명확하게 말씀드리자면 과일 향이 굉장히 지배적으로 많이 나요.
음.
과일 향이 싫으신 분들은 아마 좀 뭐 거부감이 있으실 수도 있어요.
음.
근데 어, fruity하고 청량감 있고 밀맥주 특유의 목 넘김을 원하시는 분들은 아주 그냥 취향 저격일 것 같습니다.
음. 어.
음. 한번 한잔 하시죠. 아, 또 오늘 커플 된 거 축하드립니다.
네. 그러니까 그 지원 씨랑 민지님은 좀 더 있으시다가
오늘부터 일 일
아, 괜찮네.
혹시 이상형이 있으세요? 오! 지금 이 순간
넌 아자.
마법처럼.
아니, 이상이 어떻게 되세요?
아, 저, 저
아, 뭐야! 우리 집에 갈래.
아, 원성님 눈치가 있으시면 자리를 한번 바꿔주세요. 아, 농담, 아, 농담입니다.
아니야, 아니야.
원성님 농담.
그리고 저 거리가 있기 때문에 또 설레이는 거야.
네. 아.
그럼 지금 기분을 약간 조금 뭐 팝페라나 좀 노래로 조금 부탁드릴 수 있을까요?
하겠습니다.
오.
예.
아, 이거 진짜 영광이다.
진짜.
지금 이 순간 나만의 길, 당신이 나를 버리고 저주하여도 지금 내겐 확신만 있을 뿐 남은 건 이제 승리뿐. 네.
와!
이게 사실은
이 맥주를 마셔서 그러신지 몸이 좀 풀리신 것 같아요.
와!
만약에 두 분 결혼하시면은 결혼식 뭐 충분해드릴게요.
아, 충분해드릴게요. 네.
약, 약 사회 봐드리겠습니다.
네, 저희가
두 분 결혼하시면.
결혼할게요.
더블로 사.
결혼할게요.
아니, 제가 맥주 출시되면 반응이 어떨까 사실 되게 걱정도 되고 또 기대도 되고 했는데 여러분들 만나가지고 솔직하게 평가를 들을 수 있어가지고 저한테 너무나 감사한 시간이었고요. 두 분도 한마디씩 해주세요.
어, 저희도요?
저희가요?
네.
어, 뭐.
오늘 이렇게 특별 엠씨로 약간 저 도와주시러 오셨잖아요.
네.
뭐 일단은 또 우리 허니제이 씨랑 이제 앞으로 이제 예능을 같이 이제 팀으로 하게 될 거니까 여러분께 저희가 이제 멋진 모습으로 선배일 것 같고요. 그래서 많이 저희 허니와 명훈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사실 어, 진짜 동생은 저 유재필이거든요. 진짜 꼴딱 제자고, 그리고 또 허니제이 선생님이 사실 어, 뚝딱이의 역습할 때부터 이 맥주를 시음하시고 오시고 또 춤도 알려주시고 이 맛 또한 예술적이어서 너무 행복한 시간이었어요. 우리 선생님의 앞으로의 행복 계속 저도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어. 여러분이 이제 드신 이 에이투는 지에스 이십오에서 정식 출시되거든요. 그래서 편의점에서도 에이투 맥주 계속 찾아주시고 많이 응원해주세요. <laughs> 그러면 이제 마무리로 에이투는 증명하는 것! 예! 안녕하세요. 어, 여기 있다. 음.
저희 신분증 한번 보여주세요.
장난치지 마세요. <laughs> 신분증 검사해야 돼요?
저희 신분증 검사해야 돼요.
그럼 진짜요? 농담하시는 거죠?
진짜예요.
짠. 네, 결제되셨어요?
헉? 샀어! 진짜 우여곡절이 많았던 이 맥주가 드디어 나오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기대도 되고 설레이기도 하고 빨리 자랑하고 싶어요. 많은 분들에게. 아, 저는 근데 그 공장 갔을 때 되게 생각 많이 나요. 본격적으로 내가 진짜 만드는구나 탁 느낀 순간이기도 하고 친구들이랑 뭐 가서도 재밌었고 그냥 모든 회차가 너무 소중하고 나와주신 게스트분들 너무너무 감사하고 너무 재밌었는데 그냥 그날 날이 참 좋았었던 것 같아요. 성장 그리고 증명, 평가는 여러분의 몫이기 때문에 본격적인 증명의 마지막 단계가 이제 남았거든요. 해내야죠. 잘했는지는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근데 예쁘게 잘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다, 나, 더 나은 모습으로 여러분을 또 찾아뵐 테니까 계속해서 좀 기대해 주시고 많이 예뻐해 주시고요. 일사에프도 저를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진짜로 저를 믿고 기다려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고생하셨습니다.
You could be larger than life, bigger than the world, living out the hopes and dreams of every boy and every girl. You could fly higher than the sky, shine brighter than the stars. You can have all you ever wanted. You could fly higher than the sky, shine brighter than the stars. You could have all you ever wanted. You know you could.